안녕하세요, 디자이너 병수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머리가 너무 붕 뜨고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가서 좀 찰랑, 아, <laughs> 네, 맞아요.
네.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 손이 여기부터 거의 안 들어가시는 거죠. 탈색한 지 얼마나 되셨죠? 일 년 정도?
또 안 된 것 같네요. 한 육 개월 된 것 같네요.
일 년? 그러니까 딱 이 정도 머리 자라난 거 건강한 머리랑 이만큼 이제 탈색 머리로 해가지고 원래 예.
네. 어, 어, 맞아요. 네네네. 네. 그 제가 잘, 원래 길었는데 잘랐어요. <laughs> 좀 찰랑거리게 하고 싶어서.
네, 찰랑거리게 이제 펌을 하고 싶은데 매직을 하고 싶은데 다른 데 가도 지금 매직을 안 된다고 하니까 오늘 좀 복구 매직을 하려고 찾아오신 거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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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최대한 깔끔해 보일 수 있게 복구 매직 같이 해드릴게요.
네, 네. 감사합니다.
어, 지금 파마 약 바르고 이제 백 퍼센트 건조시킨 상태예요. 이렇게 파마 약만 바르고 나왔는데도 어떠세요? 그 전보다 훨씬 깔끔하세요?
네, 펴졌다.
네, 잘 펴졌죠?
네.
이 상태에서 이제 매직하면 조금 더 찰랑찰랑 거리는 느낌 나세요?
음,
네, 매직이랑 해서 조금 더 차분하게 해드릴게요.
네. 해봤는데 입컷을 너무 많이 당해서 <laughs> 그냥 나중에 얘기 안 했어요.
어. 이거
<laughs> 음, 네, 잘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
음, 아, 처음엔 말해봤어요. 되나 안 되나? 아,
네.
머리 샴푸하고 나왔는데 에센스 바르고 머리 말려드릴게요.
네.
에센스는 조금 많이 발라주세요. 많이.
아,
모든 걸 좀 트리트먼트도 많이, 에센스도 많이 발라주시는 게.
네.
네, 이제 이렇게 그냥 말리고 끝낸 거 없이 바로 그냥 에센스만 바르고.
네. 아, 네.
음,
그냥 지금 딱 머리 젖은 상태에서 샴푸하고 샴푸하고 젖은 상태에서 정말 이제 말리기만 한 상태거든요.
네. 네. 음, 네.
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손으로만 말렸어요.
음, 되네요.
에센스 하잖아요.
<laughs> 신기하네요.
신기하죠?
네.
그리고 이 상태에서 볼륨도 이게 딱 달라붙지가 않잖아요.
음.
원래는 매직하면 이렇게 달라붙을 거라는 생각했었는데,
어, 어. 아, 진짜 고데기 아예 안 해도 되겠다.
그쵸? 그냥 이렇게 나가도 될 것 같죠? 한번 만져보세요.
네. 어, 너무 좋은데요? 오, 이게 빗질을 안 한 건데 이런 거네요.
음, 그냥.
그냥 예전 머리보다 더 나아진 것 같아요.
<laughs>
<laughs> 예전에도 이게 잘 안 됐거든요.
아, 예전 머리보다.
네.
오.
제가 머리 감을 때 이거 못 했거든요.
아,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.
예, 예, 이것도 잘 못했어요. 안 들어가가지고 손가락이.
여기, 여기서 딱 걸리니까.
예. 젖으면 또 더 걸리잖아요.
이렇게 다 끝내봤는데 너무 고급스러워졌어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전체적으로.
응? 감사해요.
어떠세요?
이게 그 솔직히 예전보다 나은 것 같아요.
예전에 탈색, 탈색하기 전보다 그런 말 다 했네요.
네, 탈색하기 전보다. 네, 나은 것 같아요. 어, 다시 돌아온 느낌이긴 한데.
<laughs> 음, 머리결 진짜 좋아졌어요.
그니까요. 어, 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좀 비기네요.
너무 잘 나왔죠? 네, 너무 잘 나왔죠? 이렇게 오늘 탈색한 머리에다가 그 전에 이제 휴직하시고 이제 신나게 탈색을 하시고 염색하시고 뭐 블루, 핑크, 뭐 호토리 베이지, 보라색 다 했다가 이제, 이제 다 질리고 이제 컬러 다 질리고 이제 다시 돌아가자 해서 어둡게 한 다음에 이제 오늘 매직까지 했는데 너무 잘 나왔어요.
네. 음. 어, 보라색도 했어. 어, 네. 네. 음. 그니까요.
네.
드디어 조금 사람다워.
<laughs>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